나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. 여기가 안 좋은 게 뭐냐면 차를 구해놔야 돼.
여기 주유소 앞에 차 있네. 나 앞에 갈게. 파란 핑.
적은.
아, 오케이. 그러면 나 이 핑으로 갈게. 비행.
아니, 재욱아, 너 여기가, 여기.
야, 적 안 보인다?
여기 콘크리트 건물 가.
야, 저기 있다. 한 스쿼드.
있어, 있어. 너 뒤에 한 스쿼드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한 명은 내 쪽 라인에 있는 저 끝에 원통집 가고, 두 명은 저 창문 3층.
야, 네가 찍은 데 사람 있다. 재호야.
아니야. 그쪽으로 갔는데 원통 쪽으로 갔어. 거기 콘크리트 건물 있거든? 그거 먼저 털면 돼.
아니, 콘크리트 있는데 지금 사람 떨어졌어, 저기.
아, 그러면 조금 뒤로 빠져서 먹어.
이별 좀.
사배 하나 더 먹었다.
오케이, 오케이. 뭐야?
와, 뒤인데?
뒤다, 뒤다, 뒤다. 160방향, 150방향. 저기 있다. 저기 도로 반대편, 도로 쪽.
핑, 핑.
핑, 핑. 여기 이쪽으로 한 명 갔어. 걔가 쓴 건지 모르겠다.
멀리 분산되어 있나 본데?
그러니까 얘 다 떨어져 있나 보다.
한 명 발견. 내 앞에.
네 앞에?
아, 확인.
들어갈게.
담벼락.
응. 기절.
아이고. 어이구.
아! 야, 야, 바로 붙어줘, 뭐해라. 나,
어디?
내가 멀어, 난 멀어.
재호가. 이 오면 바로 있어.
어디?
이 정면에. 일단 나 살려봐. 발소리 들어줄게. 있어, 있어. 아, 조심해. 정면에 바로 있다.
내 바로 앞에.
바로 앞에?
킬 끝.
나이스.
나이스.
다잡이야?
응.
뭐야. 너 세 명 잡았어?
몰라. 그런 듯.
개쩌는데? 타, 타?
와리가리 해야 돼.
와리가 잘 쳐야 돼, 이거.
여기 건물 안 걸쳐. 제 차. 아, 4개 쉴
떡. 저기 앞에 사람.
확인.
앞에가 어디야?
S, S, S.
바로 앞에.
헤드 안 돼, 헤드 안 돼.
한 명 기절. 기절을 시켰어, 한 명. 저기 뒤에 뭐 185 방향.
야, 쏜다, 막 쏜다, 쏜다.
한 대 한 대 맞췄어. 카고 한 대 맞췄어.
오케이.
어, 저기 있다.
저기 사람 뛰는 거 한 대 더 맞췄어. 이제 둘 뒤에. 뛴다.
야, 뛴다, 한 명.
야, 저기 뭐야, 320방향 쪽으로 가. 야, 320방향 쪽 그 공장에도 있어. 저기 멀리 하나.
야, 얘네 다 처리됐어.
경기장 사망 걔 아니야? 올라가 볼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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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야, 바로 앞에 사람 있다.
야, 왜 갔어?
야, 그거 가면 안 됐지.
얘네 다 처리하려 했는데. 얘 살렸다.
아이고.
굳이?
살렸어, 쟤네.
올라가 볼게.
지금 살리는 걸 거야, 저거. 아까 기절하네.
야, 야. 마땡 해주지 마, 마땡 해주지 마.
무너졌어. 아, 저 뚝배기 사라졌다.
아, 카고 잘 싼다, 아깝다.
야, 그냥 일로 와, 일로.
야, 뚝배기 찾아. 찾아줘.
아니, 야, 우리 갈 때부터 생각해야지 않니?
저기 앞에 있다. S방향.
7초? 우리 어떻게 할게? 어떻게 할게?
가, 너 가, 너 가.
와, 물 잘 쏜다.
가, 가, 가.
단발로 쐈냐, 무에라?
우리 뒤에서 다 자른 거야, 그럼?
아니, 하나 남았어.
아니야, 다 자른 거 아니야. 기절이야, 기절.
저 위에 보이지?
NW 방향.
어, 한 명 기절했네, 쟤네. 우와, 존나 아파요. 나 구상 하나 남았다.
나한테 와. 나 많아.
오토바이.
우와, 존나 아파요.
야, 우리 빨리 여기 굴 안으로.
쟤네 싸운다.
끝난 것 같은데?
우리 오른쪽도 봐야 돼.
어.
어, 저기 있다. 남 한 명 남은 우리 봤다, 우리 봤다, 봤다, 봤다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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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괜히. 야, 일로와. 구상 줄게. 이제 풀었어.
쟤네 양각인가 보다.
야, 옆으로.
6명.
뭐지, 나 본 거 같은데 아닌가? 저 다 위에 있다.
다 위야, 위. 아, 헤드 한 대.
아, 뚝배기 하나 날라갔다.
아래 각이라 너무 위험하다.
술탄 던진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 우리가 더 좋아.
아, 아깝다. 헤드 한 대인데도.
저기.
아, 망했다.
갈렸다.
야, 쟤네 셋이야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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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남았어, 한 명 남았어.
내 앞에 정면. 야, 네 쪽으로 폭탄 하나. 둘. 셋. 넷. 살았다.
지호야, 니 왼쪽. 아, 나이스.
야, 천천히 해, 천천히.
아, 재호 사비한사 잘한다.
우리 자리 좋아. 내가 갑바가 안 좋아서 가지 못해.
저 어차피 와야 되잖아.
응.
한번 봐줘.
그렇지.
나이스.
오케이.